안녕하세요 형님들, 배달대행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궁금해하셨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 드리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메탄고님께서 시간 쪼개 쓰는 꿀팁 영상 부탁드렸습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하루 스물네 시간, 뭐 한 것도 없는데 하루 이틀 그리고 뭐 일주일, 한 달 지나가는 거를 보면 뭐 허무해지기도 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근데 대부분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거라면 이게 성취감, 보람 이런 것들을 별로 못 느끼는 상태이거나 내가 성장하는 느낌을 받지 못했을 때 들더라고요. 남들과 비교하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한 번씩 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쓱 보고 있자면 나만 좀 이렇게 뒷걸음질 치는 것 같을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정말 시간을 참 잘 써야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항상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의 핵심은 지속입니다. 우선 두 가지를 항상 지키고 시작을 해요. 그럼 좀 지속적으로 시간을 쪼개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가 건강인데, 건강 잃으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계시죠? 저 같은 경우도 정말 건강했다가 한순간에 몸이 갑자기 이렇게 비정상이 되어서 뭐 진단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입원을 하고 뭐 할 것 많은데 병실에만 누워있는 이렇게 저를 보고 나니까 멘탈이 한번 이렇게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아, 이게 내가 정신력만 가지고 하면 안 되는 거구나라는 걸 그때 몸으로 이렇게 체감하게 된 거죠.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 눈 떠 있는 시간이 거의 한 이십 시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때가. 피로가 항상 이렇게 축적이 돼 있었고 잠도 너무 졸릴 때마다 이렇게 쪽잠으로 잠을 이렇게 쫓아버리고 쉬는 날을 잡았던 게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였던 것 같습니다. 그 이틀조차도 좀 마음 편히 못 쉬었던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서 그냥 이틀 내내 좀 쓰러져 잤던 기억이 납니다. 항상 좀 잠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신체 리듬이 점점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항상 아꼈을 때마다 이렇게 건강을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건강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적신호가 올 것 같으면 바로 이렇게 쉬면서 했어요. 여기서 더 아프면 아무것도 못하겠다. 자, 아무것도 못하겠다라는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두 번째가 습관입니다. 뭐 하루 스물네 시간을 잘 쪼개 썼어요. 건강도 챙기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습관이 생기지가 않으면 지속적으로 하기가 어려웠어요. 항상 이게 새롭거든요. 이 새로운 거를 경험하게 되는 그 순간에 오는 이 스트레스가 좀 상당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운전도 처음 이렇게 도로 나가면 온통 스트레스 투성이잖아요. 나는 이렇게 직진만 하더라도 세상에서 가장 힘든 사람인데 여기서 우리 집에 가려면 이렇게 차선 변경을 또 해야 된대요.
그럼 어떻게 해요? 못하죠. 그럼 또 직진해요. 또 직진합니다. 그렇게 직진하다가 고속도로를 탔어요. 근데 고속도로에서도 직진했어요. 그럼 그 사람이 다음날 또 운전하려고 하면 스트레스가 이렇게 엄청나겠죠? 이게 다 그냥 스트레스일 겁니다. 차라리 처음 도로를 나갔던 그 어제가 나았겠죠. 사람이 보통 이 습관이란 게 생기려면 육십육 일 동안을 연속적으로 해야 한대요. 사람마다 차이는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습관이 생기려면 며칠을 해야 될까 좀 궁금해졌습니다. 해봤더니 저 같은 경우는 한 사십 일 정도? 지속적으로 좀 하다 보니까 몸이 그냥 하고 있더라고요. 알아서 그 시간 그 요일 되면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좀, 좀 신기하더라고요. 물론 처음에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새로운 거를 찾고 그에 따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오는 또 이렇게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도 한 사십 일 연속 하니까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다가오더라고요. 전보다 받는 스트레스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좋았고, 어차피 해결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능동적으로 몸이 이렇게 움직여지더라고요. 문제가 생기면 어떤 문제인지 파악을 해서 해결을 해요. 근데 또 문제가 생기면 그걸 또 파악해서 또 해결을 합니다. 그런 과정을 한번 해보고 나니까 뭘 배우려고 하거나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 할 때마다 그렇게 겁이 나지가 않더라고요. 습관만 한번 좀 만들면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때부터 좀 시간을 정말 잘 쪼개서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시간을 좀 잘 쪼개서 쓰려면 지속을 해야 하는데 그 지속할 수 있는 힘은 건강과 습관에서 나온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뭘 쪼개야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태어난 환경, 성격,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등등해서 사람이 다 같을 수가 없어요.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이건 누구나 다 하시는 생각일 거예요. 바로 어떻게 먹고 살지, 먹고 사는 걱정. 여기서부터 시간을 잘 쪼갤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더라고요. 우선 지금 하셨던 대로 해서 잘 먹고 잘 살면 괜찮습니다. 근데 문제가 못 먹고 못 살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이죠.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게 돈이겠죠. 근데 돈은 시간과 같아서 시간을 벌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지금 하시는 패턴에서 시간을 못 내면 상황을 좋은 쪽으로 이끌어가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시간을 쪼갤 때 잠부터 쪼갰습니다. 앞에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었죠.
건강 해치지 않을 정도까지만 주무시는 겁니다. 잠도 좀 습관이더라고요. 줄이려고 하면 또 이게 또 줄여지더라고요. 여섯 시간 정도 자면 저는 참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낮잠도 뭐 삼십 분 정도씩 자면서요. 하루에 일 일 아홉 시간 주무시는 분들 중에 시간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잠부터 줄이시는 게 좀 효율이 좋을 거라 생각을 해요. 한 달 내내 아홉 시간 주무시던 분이 여섯 시간 한 달 내내 주무시면 이렇게 구십 시간을 번 겁니다. 그렇게 구십 시간 벌어놓잖아요. 이 구십 시간 허투루 쓰기 진짜 힘듭니다. 정말 이게 아깝게 느껴지거든요. 그럼 잠에서 시간을 벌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벌었어요. 그런 다음에 쪼갰던 게 식사였습니다. 저 하루에 삼시세끼 유지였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술도 먹고 야식도 먹었어요. 그러다가 삼시세끼에서 새끼, 아 이게 아니죠. 삼시두끼, 두 끼로 줄였습니다. 술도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밖에 안 먹습니다. 야식은 제 식탐을 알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줄였어요. 원래는 일주일에 이렇게 여덟 번씩 먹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살이 좀 쭉쭉 빠지는 거 아닌가 했는데 오히려 좀 적정 체중으로 돌아왔고요. 이렇게 간 수치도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괜히 배고프지도 않는데 그냥 맛있는 걸 먹는 게 또 좋아서 오늘은 이렇게 어떤 음식으로 회포를 풀까? 굳이 풀지 않아도 되는데 먹을 이유를 만드는 나란 녀석을 좀 반성하게 할 수가 있었어요. 또 이렇게 해서 시간을 또 벌 수가 있었죠. 이렇게만 해도 하루에 한 시간 정도를 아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달이면 삼십 시간이에요. 친구들이랑 술 자주 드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나갔다 오시면 세네 시간 정도 이렇게 마시고 오잖아요. 그거 네 번만 안 나가셔도 열두 시간입니다. 뭐 이렇게 쓰는 돈은 이게 이제 알파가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게 인생에 있어서 참 재밌습니다. 중요한 부분이지만 잘 못 먹고 잘 못 산다고 본인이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어디서부터 바꿔야 될지가 이렇게 모르시겠다면 하는 전제에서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제 이야기였거든요. 오, 그러면 한 달에 이미 구십 시간, 삼십 시간에서 백이십 시간을 아꼈습니다. 근데 나는 이미 잠도 없어요. 심지어 밥도 간헐식 단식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미 참 대단하신 분인 건데요. 여기서 또 쪼갤 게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삼 번 계획입니다. 하시려는 계획을 저쪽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제가 마라톤 대회를 나가고 싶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사십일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달려야겠죠. 근데 제 몸으로는 당연히 뛸 수가 없죠. 그럼 제가 지금 뛸 수 있는 킬로를 한번 체크를 먼저 해보고, 만약에 제가 오 킬로미터를 뛸 수가 있었다고 한다면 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을 때까지 얼마나 걸릴지를 일단 예상을 한번 해보고, 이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찾아보는데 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나에게 또 이걸 다 적용을 해봐서 십 킬로미터는 음, 한 한 달 정도에 뛸 수가 있었어요. 그럼 나머지 키로수도 내가 이 정도 준비를 한다면 마지막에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이 기간에 뛸 수 있겠다. 이렇게 전체 계획을 널널하게 한번 잡아보는 거죠. 타이트하게 잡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린 어렸을 때부터 나 스스로 세운 시간표를 한 번도 이렇게 지켜본 적이 없잖아요. 이렇게 전체 계획을 한번 잡아놓고 나면 실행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덜 중요한 게 생길 겁니다. 마라톤이라면 뭐 부상에 대한 대비, 뭐 체력 단련, 식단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나머지 기타, 다른 것들이 좀 덜 중요한 걸로 좀 치부가 되겠죠. 내 스물네 시간에 이 가장 중요한 거를 항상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항상 포함을 시켜서 가장 먼저 습관을 길들이는 거예요. 가장 먼저 습관을 만들 수 있게 시간 분배를 가장 신경 써서 하는 겁니다. 그 후에 이 덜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습관을 들이고 나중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사람은 이 시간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도 잘 모른 채 계속 그냥 의구심이 들어서 갸우뚱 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훈련을 할 수 있는 이미 습관을 길들여 놓았는데도요. 거기에 하나 더 추가하면 정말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바로 방향입니다. 뭐 갑자기 나침반 초침 가리키는 소리 하고 있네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벌어놓은 시간으로 무언가를 이렇게 열심히 계획해서 이렇게 앞으로 정진하려고 하실 건데, 방향을 자꾸 이렇게 틀면, 방향을 자꾸 이렇게 틀어버리면 지칩니다. 이게 뭐 하는 건지 싶기도 하고, 어떤 경험도 불필요한 경험은 없다지만 정말 경험으로 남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한계에 부딪히기도 하고 그거를 극복한 적이 있다면 그건 정말 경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아, 나 이거 이 정도까진 해. 속으로라도 말씀하실 정도가 된다면 경험이 쌓이신 거예요. 만약 또 방향을 틀어버리면 잠도 쪼개고 식사도 쪼개가면서 이렇게 벌어놨던 시간을 그냥 버리신 걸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제가 앞전에 돈이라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방향을 한번 틀었다는 건 돈도 같이 버렸다는 거예요. 저는 이 방향을 정할 때 딱 두 가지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한 가지는 내가 먹고 사는 문제, 이거를 해결을 할 수가 있는지. 또 하나는 내가 무언가를 남기고 갈 수가 있는지. 이 두 개를 정하고 나니까 이 방향이 흔들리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저 스스로에게 좀 솔직하게 묻고 물었을 때 살면서 이게 후회 안 하고 잘 살다가 갈 수 있는 건 이렇게 이 두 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잡생각이 하나도 안 들고 그냥 이제 행동하는 거에만 온 집중을 할 수가 있었고, 밥 두 끼 먹어가면서 뭐 가끔 야식도 먹었었습니다. 잠도 네 시간에서 한 여섯 시간 자가면서 뭐 이곳도 낮잠 자러 가기도 했어요. 그래도 전보다 많이 벌어놓은 시간 덕분에 생계 유지를 위해서 써야 하는 시간만큼만 딱 썼습니다. 그리고 남는 시간 전부는 아까 말씀드린 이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내가 무언가 남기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모든 시간을 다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별로 스트레스도 안 받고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적고 벌고의 문제가 아니고 저 스스로에게 이렇게 성취감이 들 정도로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마 나중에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제 개인 브이로그 영상이 하나가 올라갈 건데, 제 하루 일과를 보시면 쟤 참 신기하게 사네 이럴 수도 있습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사는 게 참 신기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질문 주신 것처럼 저는 이렇게 시간을 잘 쪼개서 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시간 쪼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